이번 강의에서는 수를 다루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알고리즘이라는 용어가 수를 계산하는 방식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수체계는 십진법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아라비아 수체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라비아 수체계는 위치에 따른 표기법과 그리고 0에 대한 개념을 포함하고 있어서 단지 10개의 심볼, 0에서 9까지죠. 이 10개의 심볼만을 이용해서 아주 큰 숫자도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식이면서 동시에 이 숫자들에 대한 연산들도 아주 효율적으로 단순한 방식들만 이용해서 아주 효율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수체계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아라비아 수체계가 아니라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로마의 수체계를 따르는 두 숫자에 대해서 덧셈 연산을 한다면 이 연산에 대한 결과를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십진법 자리수 시스템과 수를 계산하는 산술 연산 알고리즘은 서구 세계의 근대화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알고리즘이라는 용어도 이러한 산술 연산을 위한 방법론에 적용되던 그런 단어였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컴퓨터 공학에서 그리고 알고리즘에서 사용되는 기본적인 연산에 대해서 bit complexity, 즉 비트 복잡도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베이스와 그 다음에 로그 그리고 다른 기타 기본 연산들을 다루고요. 그리고 modulo 연산, 치환 규칙, 그리고 최대 공약수, 역수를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숫자가 소수인지를 판별하는 소수 판별 테스트 알고리즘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 암호학에서 사용되고 있는 암호 시스템, 즉 RSA 암호 시스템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과학에서는 2를 베이스로 사용합니다. 따라서 log n이라는 베이스가 2인 함수는 여러 가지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먼저 2의 log n승은 n이 됩니다. 이것은 지수법칙에 의한 거죠. 로그와 지수법칙에 의한 겁니다. 그리고 주어진 자연수 n을 절반으로 계속 나눈다고 했을 때 몇 번을 재귀적으로 나눠야지 이 수가 1이 되는지, 즉 이 횟수를 나타내는 값이 바로 log n입니다.
Complete binary tree, 완전 이진 트리의 깊이를 나타내는 것도 log n이 되고요. 여기서 n은 노드의 개수가 되겠죠. 그리고 자연수 n을 이진법으로 표현할 때 필요한 비트의 수가 바로 log n이 됩니다. Harmonic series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Harmonic series는 1 나누기 n이라는 수를 small n이 1부터 n까지 계속 증가하는 동안 이 수를 다 더한 것, 즉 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문자 n까지의 harmonic series라고 말하는데요. 이 harmonic series의 값이 바로 로그 대문자 n 플러스 1이 됩니다. 기본 산수 연산 가운데 덧셈은 다음과 같은 명제에 기반합니다. 즉, 어떠한 세 개의 한 자리 수의 합은 최대 두 자리만큼 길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십진수 9 더하기 9 더하기 9는 27, 즉 두 자릿수인 27이 됩니다. 그리고 이진법에 의한 1 더하기 1 더하기 1, 즉 이진수 3개의 합은 아무리 커봤자 1, 1이 됩니다. 즉 두 자리만큼밖에 길지 못하죠. 이 규칙은 base가 2 이상인 모든 수체계에 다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특정한 base의 두 숫자 x와 y가 주어졌을 때 x와 y의 합은 이 두 숫자를 가장 오른쪽 자리수부터 왼쪽으로 오면서 각 자리마다 있는 수를 더해서 만약에 오버플로우가 있다면, 즉 두 자리가 된다면 그 위에 자리를 carry로 올려서 계산하는 방식으로 덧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덧셈을 계산했을 때 우리는 이 방식에 대해서 다음 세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얼마나 큽니까? 즉 몇 비트나 됩니까? 두 번째는 이 알고리즘이 얼마만큼의 시간이 소요됩니까? 세 번째는 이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먼저 x와 y 두 숫자가 각각 n비트만큼 길다면 두 숫자의 합은 아무리 커봤자 n 플러스 1 비트만큼 깁니다. 이 이유는 위의 명제 때문이죠. 그리고 이 알고리즘은 가장 오른쪽 자리부터 한 자리씩 계산을 해서 carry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제일 오른쪽 자리부터 제일 왼쪽 자리까지 한번 쭉 스캔하면서 각 자리마다 상수 시간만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알고리즘의 수행 시간은 Big O의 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알고리즘이 있을까요? 이 두 숫자가 각각 n비트 길이를 가지기 때문에 이 두 숫자를 읽는 데만 하더라도 Big O의 n시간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이거보다 더 빠른 알고리즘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본 산술 연산으로 곱셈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N비트의 두 수 x, y가 주어졌을 때 x 곱하기 y는 y가 짝수일 때와 y가 홀수일 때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y가 짝수인 경우에는 y 나누기 2는 정수 부분의 결과만 가집니다. 따라서 x 곱하기 y는 x 곱하기 y 나누기 2를 한 결과에다가 2를 곱함으로써 얻을 수 있고요. Y가 홀수인 경우에는 y 나누기 2의 정수 부분만 택한다면 이것은 2분의 1, 즉 0.5를 빠뜨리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다가 앞에 x를 더해줌으로써, 즉 x 더하기 2 곱하기 가로 열고 x 곱하기 y 나누기 2의 정수 부분을 함으로써 제대로 된 정확한 x 곱하기 y의 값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위 수식에 따라서 두 정수를 곱하는 multiply라는 함수를 슬라이드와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Multiply라는 함수는 x와 y를 각각 첫 번째와 두 번째 매개 변수로 갖습니다. 이 함수는 n비트 길이의 두 정수인 x와 y를 곱하는데요. 여기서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곱셈의 결과를 출력하는 것입니다. 먼저 재귀함수이기 때문에 재귀함수의 기본 기저 조건으로 base case로 y가 0인지를 확인합니다. Y가 0이라면 당연히 두 수의 곱 결과는 0이 되겠죠. 그래서 0을 리턴합니다. Y가 0보다 크다면 우리는 이 함수, 재귀 함수의 multiply를 재귀적으로 호출합니다. 첫 번째 매개 변수는 여전히 x이지만 두 번째 매개 변수는 y 나누기 2의 정수 부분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위의 수식에서 x 곱하기 y 나누기 2의 정수 부분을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multiply를 재귀적으로 호출하면서 x와 y 나누기 2의 정수 부분을 계산하도록 합니다. 그 계산된 결과값을 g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그 이후에 y가 짝수이면 위의 수식에 따라서 이 g 결과값을 두 배를 하고 리턴합니다. 만약에 y가 짝수가 아니라면, 즉 홀수라면 위의 수식에 의해서 x 더하기 2z를 리턴하게 됩니다.
자, 위 수식이 맞다면 위 수식에 따라서 만들어진 이 재귀함수 multiply도 x와 y의 곱을 제대로 계산해서 결과를 출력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결과값은 몇 비트짜리의 결과값일까요? 즉, x 곱하기 y는 얼마나 많은 bit을 차지하게 될까요? 답을 말씀드리면 2n 플러스 1비트짜리, 최대 길이가 2n 플러스 1비트짜리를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재귀 호출할 때마다 우리는 y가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확인하게 되고 그 결과에 따라서 그 z를 두 배를 해주거나 또는 z를 두 배를 해준 것에다가 x를 더하게 됩니다. 즉 비트의 길이가 늘어나게 됩니다. 근데 재귀 호출을 몇 번 하게 될까요? 재귀 호출을 할 때마다 첫 번째 매개 변수는 여전히 x인 반면에 두 번째 매개 변수는 y 나누기 2가 됩니다. 즉 y 나누기 2라는 것은 y가 n비트 길이의 정수이기 때문에 2로 나눠주게 되면 이 y 나누기 2의 정수 부분은 최대 n 빼기 1비트의 정수가 됩니다. 즉 재귀 호출을 한 번 할 때마다 두 번째 매개 변수를 표현하는 수의 길이가 한 비트씩 짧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n번을 호출하고 나면, 즉 재귀함수를 n번 호출하고 나면 y가 0이 되는 base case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따라서 n번 재귀 호출을 하게 되고요. 재귀 호출할 때마다 먼저 y가 0인지 상수 시간에 검사해서 return하고 그 다음에 y가 짝수인지 상수 시간에 검사할 수 있고요. 그런데 z 결과값을 두 배를 하는 데는 big O의 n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이 경우에도 z를 2배를 하고 여기다 x를 더해주는데 big O of n 시간이 소요되게 됩니다. 재귀 호출을 n번 하고 각 재귀 호출마다 big O of n 시간을 쓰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은 n제곱 시간을 갖는 알고리즘이 됩니다. 마지막 질문인 더 빨리 더 작은 수의 연산으로 이 결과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것을 다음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눗셈 연산을 살펴보겠습니다. X 나누기 y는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x는 y 곱하기 q 더하기 r입니다. 여기서 q는 몫을 나타내는 거고요. r은 나머지를 나타냅니다. 뭐 y로 x를 나누기 때문에 y는 당연히 0이 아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인 r은 y보다 작은 수가 됩니다.
따라서 나눗셈 연산을 위한 함수 divide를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X 나누기 y에 대한 divide 연산입니다. 여기서 x와 y는 각각 n비트 길이의 정수이고 y는 1보다 크거나 같은 수라고 가정합니다. 그 결과로 몫과 나머지죠. X와 x를 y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출력하는 것이 이 함수의 목적입니다. 다시 이제 이게 재귀함수이기 때문에 base case로 x가 0인지를 확인하고 x가 0일 경우에 몫과 나머지를 각각 0과 0으로 출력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x가 0이 아닐 경우에는 이 divide라는 함수를 재귀적으로 호출합니다. 재귀 호출할 때는 첫 번째 매개 변수를 2로 나누고, 즉 x 나누기 2를 하고 그것의 몫, 즉 정수 부분이죠. 몫만 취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개 변수 y는 그대로 둡니다. 자, 그 결과를 q와 r, 즉 x 나누기 2의 정수 부분을 y로 나눈 것에 몫을 q, 그리고 나머지를 r로 했을 때 q 값을 두 배를 해주고 r 값도 두 배를 해줍니다. 여기서 두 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재귀함수 divide를 호출할 때 x 대신에 x 나누기 2의 정수 부분만 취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x가 홀수인지 짝수인지에 따라서 보정을 하게 됩니다. 만약 x가 홀수라면 그러면 몫인 q는 그대로 있고 나머지 r은 1을 더해서 x가 홀수인 것을 보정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정된 r, 즉 나머지 r이 나눗셈의 연산의 y보다 더 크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그 크게 되는 경우일 때는 r에서 y를 빼주고, 즉 나머지를 r보다 작은 수, 즉 r에서 y보다 작은 수죠. Y를 빼주고 나면 y보다 작은 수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몫인 q를 1 증가시킴으로써 정확한 나눗셈 결과를 얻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업데이트된 나눗셈 결과를 각각 q와 r로서 리턴하면 이 divide 함수가 정확한 몫과 나머지를 계산하게 됩니다. 자, 이 결과값은 얼마일까요? 여기서 몫인 q는 x보다 작은 수입니다. 따라서 n비트보다 작겠죠. 그리고 나머지인 r도 y보다 작은 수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n비트보다 작겠죠. 따라서 결과는 n비트보다 작은 두 수가 됩니다.
n비트보다 작은 길이를 갖는 두 수이겠죠. 그 다음 이 알고리즘은 얼마나 수행되느냐? 자, 재귀함수 호출 이외에 우리가 사용하는 계산을 보면 베이스 경우를 체크하는 데는 상수 시간, 그런데 몫인 Q를 2배 해주고 그리고 나머지는 R을 2배 해주는 데는 big O of n 시간이 소요됩니다. 왜냐하면 몫과 나머지는 약 n비트 길이의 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연산들은 1 더해주는 것과 그 다음에 홀수인지 여부를 체크하는 것, 그리고 크기 비교하는 것, 그리고 나머지 덧셈을 해주는 것들인데요. 이 모든 것들 다 big O of n 시간 이내에 가능합니다. 따라서 재귀 호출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big O of n 시간이 소요되고, 그러면 재귀 호출을 몇 번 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앞선 곱셈 연산과 마찬가지로 두 번째 매개 변수인 y는 그대로 남아있고 첫 번째 매개 변수만 2로 나눠주고 그것의 정수분을 취하기 때문에 x가 nb끼리의 정수라면 2로 나눠줄 때마다 bit이 하나씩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재귀 호출의 횟수는 n번이 되고요. 그 각각마다 big O of n의 시간을 쓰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은 n제곱짜리 알고리즘이 됩니다.